아, 아. 네, 오늘 또, PyTorch 관련해서 강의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배울 거는 autograd라는 건데요. 이제 autograd가 굉장히 강력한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이 autograd는 기본적으로 뭘, 네, 하는 거냐면은, 어, 우리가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미분을 통해서 우리가 딥러닝이라는 것을 학습을 하는 건데 미분을 자동적으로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손으로 직접 미분할 필요가 없이 자동적으로 미분을 다 해주는 굉장히 강력한 기능 중에 하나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torch를 불러오고 torch점 ones에 1을 넣었어요. 자, 1은 여러분들이 상수죠. 스칼라 값이 들어갔죠. 스칼라는 우리가 그러면은 requires grad라는 걸 찍어볼 수 있어요. 이거는 얘가 미분이 가능한지, 얘를 통해서 우리가 미분 같은 걸 쫙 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x는 상수죠. 자, 미분은 우리는 보통 x나 y 같은 변수를 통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수인 이 값은 우리가 requires grad 하면은 false가 나옵니다. 그래서 y도 requires grad 하면 false가 나오죠. 근데 우리가 z는 x 플러스 y를 하면은 x 플러스 얘랑 얘랑 그래프가 만들어지죠. x랑 y가 더해서 z가 나오죠. 얘도 이 z 자체는 2이기 때문에 우리가 requires grad 하면은, 네, false가 나오는데 이제는 이제 x랑 y를 통해 가지고 이제 x랑 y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연결되는 값이 나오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x랑 y가 더해져서 z가 나오는 건데 여기서 우리가 여기다 근데 얘가 기본적으로 이 스칼라 값은 우리가 gradient가 없지만 gradient를 미분을 가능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거는 우리가 requires grad 괄호 열고라고 하는 이 함수를 넣어주면 우리가 x는 지금까지는 미분이 불가능했지만 미분을 가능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requires grad를 넣어주면 우리가 미분이 가능해지고, 자, 미분이 가능한 x가 그럼 이제 변수처럼 된 거예요. x가 지금 물론 상수가 안에 있긴 하지만 변수 같은 형태로 미분이 가능하게 만들어주면은 x 플러스 1이 z죠. 그럼 z도 이제 미분이 가능해진 거죠. 그래서 requires grad는 여러분들이 미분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를 찍어볼 수도 있고 괄호 열고 이 함수 같은 경우는 미분이 불가능한 거를 미분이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미분을 했다가 뭐 안 했다가 뭐 이런 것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게 만든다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backward라는 것은 미분을 뒤에서부터 앞으로 쫙 가는 것을 backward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y가 지금 1, 2, 3, 4 이렇게 생겼고 y.sum 이 네 개를 다 더한 것을 y라고 할게요. max는 4, 그리고 y.max는 4고 z는 2y 플러스 1입니다. 자, y가 지금 텐서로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우리가 y에 기본적으로 y는 requires grad는 true로 제가 선언했어요. 그럼 y의 이 부분 자체는 미분이 가능한 형태로 매트릭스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은 y는 requires grad가 true고 미분이 가능하고 z도 2y 플러스 1이니까 미분이 가능하죠. 그 다음에 y.grad는 뭘까요? 지금 현재 여기에 그 미분된 값이 있냐고 물어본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아직 미분을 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y.grad나 z.grad는 없이 나와요. 왜냐, 우리는 아직 미분하지 않은 거예요. 미분이 가능하게 연결만 시켜놓고 이 연결된 것을 우리는 그래프라고 하는데, 자, 그래프 자체는 만들어졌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얘는 미분이 을 하지 않은 거죠. 여기서 지금 미분을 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warning을. 자, 그럼 우리가 미분을 해볼게요. Z를 미분하는데 Z는 미분했을 때 또 에러가 뜹니다. 자, Z는 어떻게 생겼죠? 우리는 Z 이렇게 생겼죠. 근데 우리가 미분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 torch에서는 상수값만 미분이 가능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수의 값을 만든 다음에, 그러니까 스칼라 값이죠. 스칼라 값 하나를 만든 다음에 걔를 가지고 미분을 쫙 하는 것은 가능한데 지금 Z 자체가 매트릭스 형태로 생겼기 때문에 얘는 미분이 했을 때 에러가 나와요. 네. 우리 gradient 미분을 계산하는 것은 스칼라에만 가능합니다. 그럼 우리가 얘를 스칼라로 만들 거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z.sum, z에 있는 모든 원소들을 합쳤을 때 그것을 out이라 합니다. 그럼 out은 지금 24라는 값이 있죠. 그럼 얘는 스칼라 값이니까 미분이 가능하겠죠. 자, 그래서 얘를 가지고 out을 가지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은 out.grad도 아직은 없는데 우리가 out.backward, 자, 미분을 하기 전엔 이렇게 나왔던 게 아까 위랑 똑같이 나왔던 게 out.backward, 얘가 바로 out이란 이 값, 이 값, 24라는 이 값에 대해서 out이라는 것에 대해서 미분을 앞으로 쫙 한번 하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얘를 가지고 out.backward를 돌리면은 우리가 y, z, out이 다 requires grad true는 맞고 여기에 gradient, 미분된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out을 out으로 미분했으니까 out이나 z는 값이 없지만 y 같은 경우는 각각의 원소들에 대한 미분 값이 이렇게 나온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leaf 같은 경우는 미분이라는 게 연쇄적으로 되는 거잖아요. 얘가 끝까지인지 아니면은 그 밑에도 연결된 것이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y가 leaf냐 라고 했을 때 y는 뒤에까지 연결되니까 true고 z는 false가 네, 나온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미분할 때 어떤 부분을 미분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고 미분한 부분을 따로 나중에 빼워가지고 볼 수도 있죠. 그쵸? 근데 이것이 그래프라고 모든 것들이 지금 위에서 x나 y나 z처럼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그럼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끊어가지고 따로 가져와서 연산을 할 때가 있어요. 자, 그런 것들을 우리가 detach나 데이터라고 하는 이 함수들을 쓰면 됩니다. 자, 아까 말했듯이 어떤 변수들끼리 연결된 것을 우리가 연산이 쫙 연결된 거를 그래프라고 하는데 그 그래프 위에 있는 변수는 바로 numpy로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따로 빼올 수가 없다는 뜻인 거죠. 자, 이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detach라는 것을 한 거, detach는 뗀다는 뜻이잖아요. detach를 하거나 우리는 데이터, 그 데이터 부분만 따로 우리가 빼오겠다라는 형태의 함수를 써서 빼야 되고요. 그래서 detach 같은 경우는 우리가 텐서에 우리가 지금 A가 이렇게 되어 있고 A의 exponential 구한 게 B인데 B를 detach해서 C를 만들었죠. 네, 이렇게 지금 C가 이렇게 생겼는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보자면은 C가 지금 원래 만들어졌다가 C가 제로로 바뀌었죠. 그쵸? 이렇게 바뀌었죠. 자, 그랬을 때 B 같은 경우는 이 B랑 C랑 원래 공유된 데이터니까 B도 지금 초기화가 돼서 이 형태로 생긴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backward 같은 것을 했을 때 여기서 오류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왜냐면 얘는 따로 detach를 했기 때문인 거죠. 자, 그래가지고 여기는 backward 같은 게 지금 안 됐으니까 A 같은 경우도 지금 gradient, 여기 gradient 자체는 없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이 detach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기존 gradient에 네, 따로 대체해서 알려주긴 한다. 그러니까 그래, requires grad 자체는 false지만 기존에 있던 gradient에서 우리가 대체를 할 수 있다고 알려준다고 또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아래 부분에 대해서 볼 거면은 데이터를 볼게요. 데이터 같은 경우는 우리가 A라고 하는 지금 텐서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A의 exponential 값이 B고요. 근데 B에 있는 내부에 있는 데이터를 C로 바꾼 다음에 C를 초기화됐어요. C가 제로가 됐습니다. 그럼 B도 지금 제로가 됐죠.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B의 backward를 돌려도 에러가 뜨지 않는 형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데이터를 따로 빼내서 왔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사실은 이렇게까지는 보통 뭐 두 개의 차이점이 있다고 볼 수는 있지만 보통은 비슷하게 그 backward나 데이터 detach는 보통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그래프를 구성한 다음에 그래프의 일부만 살짝 빼어서 볼 때를 detach를 많이 쓰고 아니면 여기 있는 값을 따로 우리가 출력하거나 이런 것들을 할 때는 데이터를 조금 더 많이 현장에서 쓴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구성한 다음에 backward라는 것은 미분을 한다. 그 다음에 뭐뭐점 grad 하면은 그럼 거기에 미분값이 지금 얼마나 들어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다고 볼 수 있고, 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나중에 따로 데이터를 빼고 싶다라고 할 때는 detach나 데이터를 쓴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마지막 neural net은 따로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